가르쳐 드릴게요. 와이어는 자, 하나, 둘. 자, 여기서부터 아래서 위로 하나, 둘, 셋. 그런 다음에 와이어를 지근지근 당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매면은 일단은 가설치 스프링 걸기 위해서 당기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자, 발판을 끼울게요. 발판을 놓으시고, 저는 항시 여기 중간에다 설치합니다. 그런 다음에 스프링 맨 끝을 잡고, 자, 볼트를 잡고, 자, 당깁니다. 자, 여기까지 다 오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손은 놓으셔도 되고, 자, 그런 다음에 볼트를 조이고 양쪽 다 조입니다. 자, 꼭, 자, 됐어요. 자, 이렇게 손을 놔도 튕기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자, 이제 여기다 거는 거. 자, 오늘은 영상을 새로 하나 올리게 드리겠습니다. 다들 힘들어 하시는 이 도르래 달린 올무 설치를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 자, 그렇지 않다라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상의 자리를 다닐 만한 곳에 이렇게 설치하려고 이렇게 나무 옆에 이렇게 원형까지 다 묻어 놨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도르래 달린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도르래 달린 거죠? 이 볼트를 끌으세요. 자, 몇 바퀴 끌은 다음에 앞에를 요 좀만 벌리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낫자루나, 예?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펜치를 잡는 방법이 있고, 낫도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신발을 낀 다음에 여기 배꼽 있는 데까지 당기셔야 돼요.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자, 위치는 항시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가운데다가 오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고, 자, 이제 이거를 스프링을 당겨야 돼요. 여기 나무에다가 와이어를 매놓고, 자, 매는 법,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두 바퀴 돌린 다음에 여기서, 자, 밑에서 위로 하나 같은 방향으로요. 자, 세 바퀴 이상 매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와이어를 당기세요. 자, 나무에 밀착이 되게. 자, 이런 다음에 여기 와이어에다가 이렇게 볼트 가운데다가 손가락 끼시고서 요 날개가 접히지 않게 이렇게 손으로 감싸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당겨서, 자, 손을 놓으시고 이걸 조이시면 돼. 자, 이렇게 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이런 모습이면 돼요. 나무 쪽으로 이거를 끌어서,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흙으로 덮지 마시고 가랑잎으로 덮으신 다음에, 자, 흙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아요. 고운 옷 갖다가, 여기에 큰 나무가 들어가면은 안 좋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큰 나무나 가랑잎은 안 들어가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비가 올 걸 생각해서 조금 더 덮어주시는 게 좋아요. 잣나무 다 걷어주시고, 와이어도 안 보이게. 자, 여기 파낸 자리가 너무 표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주변에서 마른 흙이 있어요. 마른 나뭇잎. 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위장해 주시면 돼요. 이게 나뭇잎이, 이런 큰 나뭇잎이 들어가시면은 나중에 훌치면은 이 나뭇잎이 같이 묻어서 땡기면 빠져요. 그래서 위에다 나뭇잎을 덮는 거를 저는 강요를 안 드리겠어요. 이게 불발되는 이유가 거의가 그런 이유 때문에 허쳐이고 그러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뭇잎이 큰 게 있으면은 부셔서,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 주변은 아까 원래대로 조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바람이 불면 자동으로 다 위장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툭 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쪽에서 오는 동물이 요 나무로 인해 가지고 밟지를 않고 건너뛰어요. 요 자리를 여기에가 딱 맞는 자리예요. 자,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서 동물이 이렇게 건너뛰어가면서 여기를 밟아가면서 치이는 거예요. 보세요. 나뭇잎을 많이 넣으면은 이따가니도 뒤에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안 좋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랑잎은 이렇게 부서뜨려서 단잎으로만 위장해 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동물 다리. 자, 이렇게 나뭇잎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옮기는 게 좋은 거예요.